점프 쓰지.
어, 진짜.
점프 쓰지.
안녕하세요.
아휴, 오삼오일 호이.
오늘도 무료 나눔해주시는 분에게 항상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아, 진짜 전파 말이 안 된다. 어, 진짜, 어? 적도라 오만 단기에 쏘일 때부터 쎄했다니까. 순간, 어? 그냥 등, 등골이 사나워져가지고, 그냥. 이게 뭐지? 어? 이상한데? 아, 추격리 실발. 그러고 꼴등, 남사국에. 어우. 징그럽다, 징그러워. 어우, 징그러워, 씨. 어우, 징그러운 게임, 진짜. 운이 안 좋을 때 나쁜 판단을 해서 비틀어보는 거 어떤가요? 그러면 더 떨어지는 거 아시죠? 만약 그렇게 해서 잘 됐다 해, 하더라도 더 나락으로 가시는 거 아시죠?
チーニャ。
<laughs> 아니, 왜 안쪽에서 중이 나오냐? 어? 탕야오 아니야? 왜 안쪽에서 중이 나와? 울고 중이 나와? 어, 데미야 바꿀 거야? 그 알몸대기는 고민하는 순간부터 이미 어, 칠삭 바꿨다. 바로 칠삭 버려주는 게 이게, 이게 포인트거든요? 알몸대기 한 상대 대기 바꾼 순간 칠삭 버려주는 게 이게, 어? 이게 약올리거든요. 어? 어? 칠삭 대기하고 있었어? 하면서 칠삭 딱 버려주고. 어.
ノーテンニャ。
네, 삼만 팔만 대 삼통.
ロン、それちょう だい。
와, 하가 이거 막네? 삼육구삭. 삼면팅. 야, 근데 저패 리치 안 걸었다는 거는, 어, 위험패 나오면은 멈추려고 했다는 거겠지? 오, 잘하는 건가? 오, 좀 치네. 아, 엄청 맨젠파다. 리치도 안 걸고 수비적이네. 엄청. 잘 없는 작사죠. 맨젠파 수비적인. 그 성적도 좋다. 이샹텐 일사삭 육구삭. 저런 맨젠파 작사들의 장단점이 뭔가요?
リーチニャ。
맨젠파 작사들이요? 상가에 누가 앉던 흔들리지 않는다? <laughs> 어? 뭐, 아니, 그러니까 안 좋은 패를 주든 말든 그냥 내가 이렇게 가니까. 단점. 디지털 마작에서 살아남지 못한다.
프로율 삼십 퍼센트 이하다. 그러면은 온라인 마작에선 살아남을 수 없다. 근데 맨, 그러니까 맨젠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어, 패산을 진짜 잘 읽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패산을 바닥까지 다 보는 거예요.
ロンニャ
그래서 이 패가 무조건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
リーチ、ニャンプ、イーペーコー、ドラネコ。
리치핑은 페코 도라이 그 생각이, 그 생각으로 치는 거야, 진짜. 패산에 이 패가 그냥 왕패 아니면 무조건 그냥 갈가, 갈가서 무조건 나온다. 그래서 끝까지 끝까지 안 울다가 이제 또 이제 내릴 타이밍 딱 잡고 삼 통 안 주면 나 게임 안 해. 오, 이런 핑우 생각해서 사칠만에 삼육삭, 삼육삭은 네 장 맞죠? 끝까지 볼 거면 일 통 타고 사칠만 있겠지, 있겠지. 설마 없겠어? 있겠지. 한 장은 나한테 주겠지. 어? 총 일곱 장이 있는데 나한테 한 장도 안 준다고? 말이 돼? 심지어 오삭이 네 장이 보여. 그치, 그치. 아, 이거 리치 걸어도 무방한데. 리치 걸자 그냥.
リーチニャ。
야, 내려.
リーチニャ。
야, 추격 리치? 야, 내리라니까. 어? 말 안 듣고 추격 리치 걸어? 건방져. 오야가 지금 어? 리치했구만. 씨. 건방지게.
ロンニャ。
아니 진짜 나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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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아니 나 진짜로 아 나 모르겠다. 마작 모르겠다 그냥. 와 자기 모르겠다. 아, 아 진짜.
추경리 치방총은 개추.
아이고 열여섯 판 구독 감사합니다. 개춘이야. 어, 왜 그냥 그냥 추격리치 일발 안 붙으니까 추격리치 아카로 해주네.
うん。
어? 이 패사나 일발이면 일발 하지 말라니까 아카해? 아니 판수 똑같잖아. 말도 안 돼 그냥. 에휴.
어휴, 그냥. 와, 이게 이렇게 되는구나. 마작 재밌다. 아주 그냥 멀리서 보니까 희극이지. 어, 이거 멀리서 보니까 희극이지.
ポン。
당신들 가해자, 어? 직접, 어? 추격 리치 일발로 쏠 때는, 어? 또 그냥, 어? 그냥, 어? 내가 리치 걸었으니까 실력이다 하고 이겼겠지만, 어? 내가 당하는 거 보니까 그냥 그건 또 재밌지. 아, 이거 머리 없는데?
ロン、それちょうだい。
아, 가져가. 오케이. 다음 판 빠르게 다음 판. 이득. 족보. 족보는 항상 말하지만 안 외우는 게 중요해요. <laughs> 외우면 외울수록 마작이 약해집니다. 그냥 다섯 개만 딱 외워두세요. 다섯 개. 어, 그 정도만. 마작 족보는 외우면 외울수록 약해지고, 리치, 탕야오, 역패, 혼일색 네 개네? 어, 리치, 치또이까지? 치또이까지만. 치또이도 모르면 안 되니까. 리치, 탕야오, 리치, 탕야오, 역패, 혼일색, 치또이. 음. 아, 국사. 국사 같은 경우에 이제 삼 대 영만 정도는 뭐 실력에는 중요치 않지만 영만 하면 또 마작 못 잡으니까 영만도 삼 대 국민 영만 정도는 외워주는 게 좋고. 삼 대 국민 영만이 뭐냐? 대삼원, 국사무쌍, 국사한커 이렇게 세 개는 외워두면 좋고.
カンニャ
어? 깡치면 안 되잖아.
カンニャ
됐다. 어? 나 뭐 한 거야 근데? 어? 아니 근데 삼 네, 아니 어, 뭐 한 거지 나? 아니 근데 아 몰라. 아, 이렇게 됐네. 어, 됐다. 운이 좋구만. 나 왜 이렇게 운이 좋냐? 까비. 근데 구삭 한 장만 더 있었으면 영, 어? 삼깡제였는데 아깝다, 아까워.
リーチにゃ。
이유 이유.
にゃんぱい。
너도 징하다 상가야. 어? 내가 사만을 네 장을 죽여놨는데 아주 징해 그냥. 아싸 아싸. 이 통 죽을 거 알고 일사통 미리 버리기. 게이드.
ポニャ。
아 진짜 안 만들어 안 만들어. 안 해. 아이씨 안 해 안 해.
일급 천재님 점수 천천히 떨어뜨려주세요.
아니 간장 팔 통 죽여놓고 칠삭 칠 통 버릴라 하니까 도라 칠삭 버린 거에 육삭 붙어가지고 나오면 안 해.
망가질까봐 걱정돼요.
패 안 만들어.
ロンニャ。
오 holy holy holy. 빠조센 나왔다. 빠조센. 오케이 빠조센. 진짜 오랜만에. 아 이거 받는 게 좋나? 삼, 사은 무조건 받는데 팔만은 조금. 와우. 빨리 일삭 버렸다는 거는 탕야오 무조건 하겠다는 뜻이야. 어? 삼삭 들어오고 오통 리치에 사칠만 버린 거거든.
チーニャ。
제발 삼삭. 제발.
チ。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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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삭. 제발.
チーニャ。
텐파이가 어디야? 삼천구백. 어쩔 수 없다. 아, <laughs> 지금.
チ。
그냥 회사는 그냥 날 그냥 아주 그냥 어? 가지고 놀아 그냥. 어? 절대 이삭을 킵하고 오통을 버리는 수는 없었잖아. 이 무자식아.
ツモニャ。
스모! 천이천.
パンニャオドレネコニ。
아, 됐어. 너무 좋다. 이거 치받으면 안 될 것 같죠? 이거는 머리 없어서 그냥 하나 뽑는 게 더 나을 듯. 나왔고.
リーチにゃ。
로야의 양면 리치. 그죠? 제가 예전에 설명했던 아카기리 리치에는 일사육구 위험. 맞죠, 맞죠? 이거는 그냥 외워두면 좋아. 예전에 강의했던 내용. 빰빰빠라바라밤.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추격리치 일발론 보여주실 수 있나요?
아, 왜 이렇게, 아니, 투수야. 한번 먹었잖니. 하루에 한 번이면, <laughs> 어? 추격리치 일발론도 보여주고, 추격리치 아카론도 보여줬는데, 도대체 더 뭘 보여주길 원하는 거니? 어? 그게 맘대로 되는 거면 계속했지. 그지? 내가 계속했지. 어? 당하는 게 아니라. 그게 맘대로 되나?
にゃんぱい。
됐어. 어, 내가 작혼 좀 너무하긴 해. 어. 일급천재 내가 어, 지금 얼마나 많은, 야, 그 돈을 쓰고 있는데, 어? 저번에 작혼 광고, 어? 다 뿌리더만 나한테 안 주더라. 너무한 것 같아. 페이백 해줄 수 있잖아. 내가 얼마나 많은 돈을 쓰는데. 광고 안 줘도 홍보해주는데 요즘 잡은 물고기는 살이 없다고? 그렇긴 해. 사실 그렇게 광고 쓰는 게 맞긴 해. 나 같아도 그랬어. 나도 홍보팀이었잖아. 내가 홍보팀이었잖아. 일급천재? 야, 그 자식한테 홍보, 어? 왜 줘? 그건 신규 유입이 발생하지 않잖아. 작혼을 원래 안 하던 사람한테 줘야지. 하면서 얜 패스! 하면서 착착. 일급천재 그게 누군데? 야, 그건 너무했다. 야, 야, 내가 아무리 그래도, 어? 야, 공, 공인 스트리머 마크 하나 달았는데 그거는 너무한 거 아니니?
カンニャ。
수, 투수야? 내가 그래도, 내가 아무리 그래도, 진짜 아무리 그래도 공인 스트리머 마크가 있는데, 어? 작혼이 일급천재라는 스트리머가 있다는 건 인지는 하고 있겠지, 인지는. 아, 맞다. 양발바닥 줬었지. 그치, 줬었지. 에이, 이거는, 아니, 진짜? 아, 내 퐁텐.
リーチ、楽しみ。
아! <laughs> 아, 아니, 이거, 퐁텐 괜히 안 했나? 아니, 이거 울면, 아, 너무 타점이, 아, 잠시만.
안 돼, 안 돼. 나 진짜 자존심이야 이거.
リーチニャ。リーチニャ。
이거지. 게임 터트려! 룬!
ロンニャ。
박살.
リーチ一発ニャンプイーペーコーパンニャオドレネコ に。
아니 근데 뒷도라가 버그 났는데 표시가 안 돼요.
ハネニャン。
아니 작혼 뒷도라가 표시가 안 돼. 하나만 붙지 좀. 오케이. 혼일색 완성. 나 배웠어. 한 가지 수패랑 자패 섞으면 혼일색이라며. 이거 활용시켜줘야지. 인정? 세 가지 삼원패를 모아서 대삼원도 노려보아요. 아니 무슨 그 광고 뿌리는 <laughs> 뭐 그 B급 게임 같이 대사가 어, 채팅을 유튜브 광고 같은 데에다가 작혼 광고인데 세 가지 삼원패를 모아서 대삼원을 노려보아요. 이렇게 딱 뜨는 거야. 띠링 띠링 해가지고 뽕냐 뽕 클릭하면 이제 뽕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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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혹시 밥 대신 점수를 드셔? 아, 아닙니다.
후원 감사합니다.
ポンニャ。ポンニャ。
뽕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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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냐 루냐 푸숑 만천.
ロンニャ。
너도 점수 내놔.
パクチュン本一ドラネコ。ニャンガン。
됐다. 야 이거 아 버그 났나봐. 육만 오천이백 점 차이, 육만 칠천백 점 차이, 삼만 팔천백 점 차이. 홀리 쉣. 칠사 간장? 매드무비. 일급천재 간장 꼽기 매드무비. 홀리 쉣? 끝 끝. 도라 근데 도라 칠만인데. 오케이. 오팔통 들어오면 또 탕야오 되죠. 미쳤다 미쳤어. 이번에 상가 차례인가? 다음은 누구야? 들어와. 리치.
リーチニャ。
들어와 그냥. 어? 다음은 누구냐? 너냐? 너야? 너야? 들어와. 다 들어와. 어? 억가팡 나왔으면 억바판도 있어야지. 어? 나만 억가 당하면은 억울해서 마작을 어떻게 계속 쳐. 어? 심지어 육육육 사탄의 숫자.
아이고. 심지어 자동 사냥도 있잖아. 이거 그냥 유튜브 광고 뿌리면은 될 것 같은데? 대면아, 너 노텐이면 토비난다. 빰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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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 어디 볼까?
にゃんぱい。
끝! 칠만 점 오버다. 일 등! 백칠십일 점!
天下無双にゃ。